어? 아! 하늘아! 하늘아! 어? 나한테 오게 막. 어? 그 다음에 하늘이! 어? <laughs> 안 먹는데?
아니야, 살짝.
안 먹는데?
복합 위기에 처한 우리 경제가 나아가야 할 길에 대해 경제 원로들은 경제 리더십의 구심점이 또다시 필요한 때라고.
아, 먹어. 이거 먹어.
신앙 글자가 중요한 것보다 더
안 먹는데?
응?
안 먹어, 하늘이.
이 모든 사회 분야의 동력을
<laughs> 왜 나한테? 하늘이 안 먹는데? 하늘이.
하진이 발가락이 더 좋은 거 아니야?
먹어? 먹고 있어? 먹고 있어? 하늘아. 그 다음에 이제 다 먹으면 빼줘. 그 다음에 하늘이 손 하면 주는 거야. 이제 나 또 그냥 나 또, 나 또. 이제 손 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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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이제 하늘이 손! 잘했죠? 이렇게 하는 거야.
회장인 최태원 에스케이그룹 회장은 이천삼십 년 부산엑스포 민간 부문 유치위원장도 맡고 있습니다. 최 회장 외에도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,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, 주상모 엘지그룹 회장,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등은 각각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이용해 엑스포 부산 유치를 위해 힘을 실어왔습니다.
하늘이.
현재는 열두 개 백이십구 개국을 전담하여
하지만 지난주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 방한과 함께 재계의 엑스포 유치 지원 활동이 위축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왕세자가 주도하는 네옴시티 건설 사업을 포함해 우리 기업들이 수십 조 원 규모의 경제협력에 대거 나설 예정인데 부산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가 바로 사우디의 수도 리야드이기 때문입니다. 우리 기업들이 사우디 정부와 맺은 계약과 양해각서는 총 스물여섯 건, 삼성과 현대차, 롯데와 포스코 등 부산 엑스포 유치 지원 그룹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.
이제 한 이 정도 정도 남으면 이제 이제 거기 아줌마가 좀 버리래 이제.
정부는 경제협력과 엑스포 유치는 별개라는 입장입니다.
하늘아 끝까지. 우와. 하늘아 하늘아 여기 여기.
응, 그렇지. 여기다, 여기다. 좀 들, 들어야지, 들어야지. 들고, 들어.
아니
들어줘, 다시 들어, 더 들어줘, 더. 더 들어줘, 더 들어줘. 그래, 먹는 재미가 있지, 얘도. 손 치워!
아니 어, 이렇게 잘 먹게. 나.